안녕하십니까, 희망등대입니다. 2025년 8월 29일 갑신월 경오일 금요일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경오일 하얀 말이 들어와 장성의 기운을 품습니다. 장성살은 크고 넓은 무대, 이름과 명예를 상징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 무대 위에서 자신을 잃을 수도 있음을 뜻하기도 합니다. 가을 숲속 원숭이가 하얀 말을 타고 달려갑니다. 백마 위에 앉은 모습은 동화 속 백마탄 왕자 같지만은 그 길 위에는 희망과 도전 그리고 불안의 그림자도 함께합니다. 오늘의 명언, 당신이 할 수 있다고 믿든 할 수 없다고 믿든 믿는 대로 될 것이다. 헨리 포드. 하얀 말을 타고 달려가는 원숭이처럼 오늘 하루에도 용기와 희망이 깃들기를 기도드립니다. 작은 그림자에 마음 빼앗기지 말고 밝은 빛을 향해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운세는 참고하시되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긍정적인 마음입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해 두시면 매일 저녁 8시에 희망등대가 전하는 일일 운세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